1절로 4절입니다. 이사야 19장 1절로 4절입니다. 자, 같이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애굽에 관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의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 자와 요술객에게 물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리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네, 이제 우리 이사야서는 13장에서 23장은 웃시야에서 히스기야 통치시대, 그러니까 남유다의 웃시야의 아들 히스기야까지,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좀 울려서, 그래서 이사야를 보면 13장에서 이사야 13장에서 23장까지는 이제 이사야가 아스, 그죠? 그래서 웃시야에서 자 히스기야까지, 웃시야에서 히스기야까지 이 통치, 이 왕들이 통치하던 때 중심으로 선민 누굽니까? 이스라엘이죠. 선민에 대한 심판과 경고. 그래서 선민, 이스라엘의 심판, 그리고 경고, 그리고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열방에 대한 심판과 종말론적 구원으로 인도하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 그래서 이 안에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심판과 동시에 회복이 일어날 때 이방, 그죠? 이방, 또 열방의 이방의 심판도 같이 곁들입니다. 그래서 이방의 10개국 나라가 나옵니다. 앗수르, 바벨론, 블레셋, 모압, 다메섹, 구스, 애굽, 그리고 아라비아, 에돔, 그리고 이제 두로. 그래서 오늘 일곱 번째, 그 일곱 번째가 되는 이방의 심판 중에 오늘 본문은 그 일곱 번째가 되는 애굽, 애굽은 이집트죠. 이집트. 예. 애굽에 대한 심판이에요. 애굽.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서론격으로 여기 나와 있죠. 애굽에 관한 1절에 애굽에 관한 경고라. 자, 그래서 애굽, 그러니까 애굽하고, 애굽은 이집트입니다. 그죠? 애굽하고 우리 출애굽했죠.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아주 뭐랄까요, 한일 관계와 유사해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애굽에 종살이 했잖아요. 그러니까 종살이를 430년간 종살이 하면서 그러면서 어떤 그 이렇게 뭐랄까요, 종속되어 있는, 그러니까 심정적으로 자꾸 의지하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이 안에. 이게 이제 그게 그 왜 옛날에 왜 우리나라가 이제 뭡니까, 개화가 되면서 사람들 종이 머슴하던 사람들에게 다 이게 풀어줬단 말이에요. 응? 근데 몸에 뭐가 배어있으면, 그것도 우리 흑인들도 마찬가지. 미국 흑인들도 몸에 배어있는 게 뭐예요? 몸에 배어있는 게.
노예 근성.
그죠? 좋습니다. 맞아요. 노예 근성이죠. 노예 근성. 예, 종의 근성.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은 애굽에게 430년이라고 몇 대요? 그게 430년이면 거의 한 20대 정도 되죠. 그 당시에. 그러니까 노예, 우리 권사님 좀 노예 근성. 그러니까 이 노예 근성이 남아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에도 일제 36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런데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최근에 물론 그걸 재미삼아 장난삼아 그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건 정말 몰지각하고 철이 없는 거예요. 현충일날 일장기를 걸어.
일장기도 아니에요. 군국주의. 예. 그걸 막 걸고 차에다가 그걸 붙이고 다니고 그래요. 그럼 그 사람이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에 저런 걸 붙이고 다니고 그럼 욕하고 끝내죠. 근데 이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우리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예. 이건 친일의 그 그림자예요. 친일. 이거 비슷한 거죠. 우리랑 비슷해요. 여러분, 우리도 지금 친일파 그러면 우리는 우리에게 우리나라에서 친일파 그러면 이거 욕이죠, 욕. 너 친일파야 그러면 욕이에요. 왜요? 나라 팔아먹는 거거든. 매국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느낌이 오죠. 애굽과 이스라엘 이런 관계예요. 응? 근데 지금 또 사실은 히스기야 때 저쪽에 앗수르가, 저 북쪽에 이 앗수르가, 그죠? 앗수르가 점점 강성해지니, 예, 앗수르가 점점 강성해지니까 이제 남유다와 유다와 이제 애굽이 야 우리 동맹하자, 어? 우리 동맹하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역사를 기억하면 동맹이 돼요, 안 돼요? 동맹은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런데 환경과 상황에 따라 자꾸 동맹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1장부터 지금 우리가 19장하고 지금 35장까지 10개국 열방에 관한 심판의 내용을 담고 있고, 오늘 바로 그 애굽에 대한 얘기인데, 사실은 애굽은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 역사적으로 너무나 깊은 연관성이 있어요. 너무나 깊은 연관성이 있는데, 특히 이스라엘 족장들, 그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뭐 이런 족장들이 기근을 겪을 때마다 어디로 갔냐?
애굽으로.
예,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안 그랬어요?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뭐라 해서 하나님이, 야, 내가 너에게 보여줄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거기가 어디예요? 가나안 땅이죠. 가나안 땅. 가나안 땅으로 가라 그랬더니 가나안에 이제 가다가 기근이 생기게 다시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나일강이 있는 풍부한 애굽의 아주 풍부한 곳으로 다시 빠꾸. 그러니까 자꾸 나일강이 이 이집트의 뭐죠? 애굽의 뭐가 나일강, 이 풍성한, 예, 풍족한 땅, 이 땅이 뭐가 되냐? 유혹이 돼서 유혹. 누구에게? 예, 하나님을 믿는데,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데 계속 유혹이 되고 있어요. 우리의 애굽은 어디입니까? 우리를 유혹하는 게 뭐예요? 우리를 자꾸 주님이 아니라 자꾸 뭐예요? 세상으로 우리를 자꾸 안내하고 끌어다니는 게 뭔가 잘 보세요. 응?
그죠? 그러니까 여전히 이 역사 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사야 당시 아하스 왕은, 아하스 누구였냐면 이 히스기야의 이제 아버지 아하스. 아하스는 북이스라엘과 아람 공격에 직면한 위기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세상을 자꾸 의지하는 거예요. 특히 누구예요? 앗수르나 애굽을 의지해요. 근데 이제 히스기야는 반아수르 정책이에요. 이 앗수르랑 반 정책이 애굽과 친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애굽과. 자, 그래서 이제 그 반아수르 정책을 편 히스기야는 애굽에 의지할 만한 요소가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애굽의 제25왕조 샤바타카라고 하는 애굽의 이제 25대 왕, 25왕조가 있어요. 이 왕은 남유다 히스기야와 동맹을 맺고 히스기야로 하여금 앗수르를 대항해서 전투를 벌이도록 합니다. 그게 장수 디르하가를 보내서 이제 이 두 족, 이 남유다와 애굽이 연합 정책을 펴서 앗수르를 대적합니다. 근데 사실은 무용지물이었죠. 왜냐하면 뒤에 35장에 나옵니다만 앗수르는 하루아침에 다 멸절당하고 다 멸망당합니다. 그러니까 전쟁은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뭐예요? 지속적으로 우리가 의지하는 곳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이집트, 즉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 요 부분을 좀 보고 오늘은 이제 요 개론만 하고 마칠게요. 자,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애굽과 이스라엘은 서로 사실은 애굽은 이스라엘에게서 그 함의 후손, 함의 후손. 어떻게 보면 애굽도 이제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졌어야 하는데 그들이 이제 그것을 이루지 못하죠. 그래서 여기 이런 말이 좀 있습니다. 애굽의 1절에 애굽에 관한 경고라 이렇게 돼 있죠. 이 경고는 마싸 앞에 13장에도 나오고 15장에 나오고 17장에도 계속 경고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이 경고 원래는 burden이라고 무거운 짐이라는 무거운 짐이라는 뜻인데 예, 13장에서 23장까지 뭐 이방 나라에 대한 계속 이제 벌을 주는데, 여러분 애굽에 해당하는 미츠라임이라고. 자, 이렇게 여기 오늘 본문은 원래 이제 오늘 19장 1절에 이렇게 돼 있죠. 자, 원어 본문 제가 읽어볼게요. 마사 경고라 돼. 마사 미츠라임 이렇게 돼요. 미츠라임. 그러니까 마사 미츠라임 이게 뭔 말이냐? 예, 마사 미츠라임. 경고다. 그 미츠라임은 애굽이에요. 근데 미츠라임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요. 미츠라임 어디서 봤지? 미츠라임. 자, 여기서 미츠라임은 본래 노아의 세 아들 가운데 하나인 함의 아들들 중에 한 이름이 미스라임이에요. 네. 그래서 미스라임 누구냐? 누구의 아들이라고요? 노아의 함의 아들이에요. 함의 아들이 누구냐? 함의 아들이 미츠라임이에요. 그죠?
노아가 그 함을 노예 저기 미워했죠.
네, 그렇죠. 자, 야벳과 셈과 하멧. 그래서 함의 아들의 아들이 미츠라임이에요. 그러니까 이 애굽이 노아의 족속이었다는 거예요. 노아의 자녀란 말이에요. 노아의 자녀. 근데 이 미스라임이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고 어디를 선택했냐? 미스라임이 나일강 상류에 거기를 원했어요. 자, 그래서 이 미스라임 본래 노아의 세대 가운데 함의 아들 중 한 이름인데 창세기 10장 6절에 나옵니다. 이 이름이 또 다른 이름이 있어요. 이 뭐냐면 마초르라는 이름인데 마초르와 같은 이름이 미츠라임이래요. 이게 마초르가 뭐냐면 요새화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매우 막강한 왕국이라는 사실을 이 이름을 통해 알려주는데, 자, 나일강 상류 지역, 나일강, 그 애굽의 나일강 상류 지역 중심으로는 상애굽이 있고 하애굽이 있어요. 애굽이 나일강 중심으로, 그죠? 자, 이렇게 강을 중심으로 여기 상애굽이 있고 하애굽이 있는 거예요. 이런. 그러니까 이제 그 문명이 두 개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발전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제 상애굽과 하류에 속한 델타 지역 중심으로 한 이제 하애굽으로 나뉘어져 있던 이 두 왕국입니다. 그러다가 근동의 여타의 나라와 마찬가지로 전통적으로 물이 있으면 이들이 풍성해지죠. 예. 여기 이제 물이 흐르죠. 그러니까 상애굽, 하애굽, 이게 문명과 문화가 발전합니다. 자, 여러분 물이 있으면은 이제 물이 뭐 범람하기도 해요. 이거 자꾸 범람하기 때문에 물난리로 사람이 많이 죽기도 해요. 근데 그만큼 범람한다는 것은 뭐예요? 많은 땅에 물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물이 들어갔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땅에 많은 물을 머금고 있다는 땅은 어떤 땅이에요?
옥토가 되죠.
그렇죠. 좋은 땅이에요. 좋은 땅. 그죠? 그러니까 넓은 지역이 무슨 지역이 돼요? 곡창지대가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에도 곡창지대가 어디예요? 많죠. 저기 전라도도 있고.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거기를 막 지켰잖아요. 저기 태봉국, 저기 뭐죠? 철원에도 있고. 그죠? 하여튼 뭐 여기저기 있어요. 근데 거기를 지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도 애굽도 이 문명이 물이 옆에 거대한 나일강 지류에 따라서 많은 곳이 뭐가 돼요? 옥토가 됐단 말이에요. 옥토가 됐다는 것은 뭐냐면 그만큼 문명이 발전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밀농사든 벼농사든 뭐 보리든 조든 계속 이 농작물이 자란다는 것은 사람들이 거기를 떠나겠어요? 안 떠나겠어요? 안 떠나지. 거기가 좋은데 왜 떠나요? 그러면 뭐예요? 정착하죠? 자, 이제 유목과 정착이 있습니다. 유목을 하면은 맨날 들고 이사 다녀야 돼요. 그러면 누적이 안 되죠. 문화가 누적이 안 돼요. 그런데 정착을 하면 어떻게 돼요? 누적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우리가 여기 살면, 아, 여기 이 땅에 필요한 게 뭐, 고미, 아니, 고미래. 호미, 낫, 이런 문명이 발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부거를 이루어요. 그런데 이제 농사가 잘 되기 위해서 저들이 신을 선택해야 돼요. 그럼 어떤 신을 선택하겠어요? 유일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신이 많으면 좋겠어. 왜? 자기들 잘못. 그래서 뭐예요? 홍수의 신, 그죠? 물의 신, 해의 신, 그죠? 우리나라도 그래서 옛날에 맨날 뭐 어디, 예? 뭐 어디에서 제를 지내? 어디 가서 제사도 지내고 곳곳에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이 풍성해지고 물이 풍성해져서 선택한 신이 바로 전통적으로 다신. 그래서 저들 속에 쭉 올라가면 노아의 하나님을, 그 조상들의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버려요. 왜 그럴까요? 왜 유일하신 하나님을 버리고 자기들이 만든 신을 막 섬길까요? 그건 인간의 욕망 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면 하나님과 인간이 만든 우상과 차이는 뭐가, 어떤 차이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해요?
영원하시죠.
영원하시죠? 근데 불편해요. 자기 마음껏 못해. 인간의 욕망, 인간 안에 들어있는 어떤 욕심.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가인 보세요. 가인과 아벨. 아벨을 죽였죠. 가인. 죄를 느끼지만 어떻게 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차라리 날 죽여달라는 아니에요. 너는 평생 그렇게 낙인 찍어 살 것이다. 그게 더 큰 벌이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하면, 자기 마음대로 하고서도 죄책감도 없이 살고 싶은데 자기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하나님한테 벌을 받아요, 안 받아요? 벌 받는 거야. 그게 하나님이거든. 그런데 내 마음대로 하고도 내가 용납받고 용서받는 인생이 되고 싶어. 그럼 내가 신을 만들면 돼. 네? 그래서 우리 신은, 그래서 인간의 신은 다 뭐예요? 인간의 본성이 드러나요. 음란해요. 네? 욕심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뭐 타종교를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분 우상을 잘 보세요. 우상을 뭘 갖다 바쳐야 돼요?
물질.
물질을 계속 갖다 바쳐. 이게 욕망, 인간의 욕망이거든요. 인간의 욕심이거든요. 계속 갖다 드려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요구해요? 인격적인 걸 요구합니다. 거룩하게, 선하게, 아름답게, 복되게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고 절제하고 검약하고 검색. 그러니까 이거는 인간이 보기 싫어요, 좋아요?
싫어요.
싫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를 잘 믿고 싶다 이랬을 때 예수를 잘 믿는 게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인간 편의주의가 나온단 말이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우리가 우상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제 애굽에 관한 경고를 딱 보고, 야, 애굽이, 여러분 애굽이 잘 먹고 잘 사는 동네 아니에요. 문명, 여러분 이집트에 뭐가 있어요? 그 유명한 피라미드.
피라미드.
얼마나 지금도 그거를 어떻게 해요? 그 비밀을 못, 어떻게 그 돌을 그 돌 하나에 이 건물보다 크잖아요. 그런 돌을 쫙 쌓아서 저 하늘까지 쌓았잖아요. 응? 지구라트라고 해요. 지구라트. 바벨탑. 문명이 얼마나 발전했어요. 그런데 그 문명이 발달한 문명으로 자기를 드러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명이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간은 뭐예요? 자기를 드러내야 돼. 자기 자랑이 돼야 돼. 자기로 말미암아 무언가 이루어져야 돼. 자기 마음껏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인간 스스로의 역사 속에 인간이 과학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하면 여러분 안 그럴 것 같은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을 더 많이 죽이잖아요. 그죠? 이집트란 나라가 풍성하면 이웃과 함께 먹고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서로 도와줄 것 같은데 안 그러잖아요. 있는 것 더 뺏어버리려고 하잖아요. 욕심을 부리잖아요. 우리가 그와 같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애굽에 관한 경고라, 이건 우리에게 관한 경고일 수도 있어요. 너에게 지금 좀 먹고 살만하니? 풍성하니? 예. 이 민족이 지금 좀 먹고 살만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면은 첫 번째 오는 게 뭔지 아세요? 여기처럼 애굽처럼 마찬가지. 유일신을 버려요. 그리고 뭐가 만들어요? 자기들이 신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한테 편한 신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을 믿는데 점점 귀찮아지네. 불편해지는데, 힘들어지는데, 그래서 어떻게 편한 방법을 선택하는 순간, 그게 바로 뭐예요? 우상이에요. 과학기술이 발전하면 편하면 좋지 뭐. 편하면 좋아요. 효율적이고 좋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나의 신앙과 내가 믿는 주님과 연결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건 그때부터 우상 숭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애굽에 관한 경고라, 이제 뭐 다음 시간에 얘기하겠지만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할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판단하고 생각할 때에 조금 더 풍성해지고 나아지고 괜찮아지면 유일신 하나님을 더 찬양하고 주님께 나아가는 게 아니라 어떤 일이 벌어져요? 다른 방법, 우상을 만들기 시작하는 것. 그 경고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항상 이런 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의도적, 저는 이걸 의도적으로, 네, 의도적이어야 돼요. 의도적. 자, 의도적인 경건과 절제가 있어요. 의도적. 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 그 뜻에 맞게 행동에 옮겨야 돼요. 그래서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자기 경건과 절제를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안 그러면 다 잃어버립니다. 이 애굽에 관한 경고가 여러분의 경고가 아니길 소망하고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한 번 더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뜻과 아버지 은혜는 온전히 살아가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해주시고 애굽에 관한 경고가 우리 인생에 관한 경고가 아니기를 원하고 끝끝내 유일신 하나님을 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